안녕하십니까. 한국레드햇 박준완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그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Red Hat Enterprise Linux 7 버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 아마도 Red Hat Enterprise Linux 7 버전을 써보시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앞서서 지금 오픈소스에 대한 부분, 왜 U2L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OS에 대한 부분 그리고 사례까지 쭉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레드햇이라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레드햇의 오픈소스 스토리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Who we are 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누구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요. 우리 항상 그 레드햇이라는 회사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저희는 고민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 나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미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픈소스의 길을 간다라는 게 저희 레드햇의 길입니다. 그러니까 Red Hat Way is the open source way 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오픈소스가 가는 방향성이 저희 레드햇이 가는 방향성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오픈소스의 방향성이라는 게 뭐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더 나은 기술의 발전을 위해서 파트너와 contributor와 고객이 하나의 커뮤니티를 이루는 것, 그로 인해서 하나의 촉매제가 되는 것, 이것을 저희는 오픈소스의 방향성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 방향성을 저희 레드햇이 쭉 이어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오픈소스의 트렌드에 대해서는 앞서 HP의 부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굳이 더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뭐 보시는 것처럼 클라우드 컴퓨팅이다, 빅데이터다, 요즘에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대부분 기술이 다 오픈소스 기반으로 해서 진행이 되어가고 있고요. 뭐 한동안 이슈가 되었던 알파고라던가 또 최근 많은 개발자들이 굉장히 핫트렌드로 알고 있는 도커, 이런 컨테이너 기술들도 전부 오픈소스 기반으로 해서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뭐 쭉 보시면 중간에 그 MS CEO가 나오죠. 그 MS CEO, MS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전통적으로 상용 소프트웨어를 만들던 회사였지만 오픈소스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회사였지만 지금 현재는 굉장히 리눅스를 좋아하고 오픈소스를 좋아하고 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가지고 있는 제품 자체도 리눅스 기반으로 올릴 수 있도록 .NET Framework라던가 MS SQL 이런 제품들을 리눅스 기반으로 변환을 하고 있는 그런 작업도 할 정도로 굉장히 오픈소스에 친화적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픈소스가 이제는 트렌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오픈소스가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 트렌드에 따라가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현재 workload라고 하는 서비스를 하기 위한 workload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를 알고 계시면 아, 이거 오픈소스로 가야 되지 않냐, U2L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새로운 환경 요구에 대한 IT 운영의 도전이라고 제목을 거창하게 적긴 했습니다만 현재 비즈니스의 챌린지로 보면 굉장히 시장이 빠르게 변화가 되고 있고요. 뭐 탄력성, 확장성, 그 다음에 고성능을 요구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클라우드처럼 내가 사용한 만큼만 지불하겠다, 네트워크 사용량, CPU나 메모리 사용량만큼만 지불하겠다, 뭐 이렇게 하는 유연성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고려를 많이 하게 됩니다. 또 운영 측면에서, IT 운영 측면에서 보면 빠르게 비즈니스에 대한 부분이 변화가 되면서 요구사항은 점점 많아지고 있지만 IT에 대한 그 운영 버짓은 뭐 증가하는 추세가 아니죠. 거의 계속 이렇게 증가하는 추세가 아니라 오히려 감소하는 형태로 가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비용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신뢰성이나 보안성이나 이런 것도 어떻게 하면 적은 비용을 가지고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고요. 개발자 측면에서 봤을 때도 뭐 배포하는 시간이라던가 개발하는 시간 이런 부분들을 최소화해서 어떻게 하면 빨리 개발해서 시장의 변화에 대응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그 infrastructure가 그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냐라는 것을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기존의 유닉스나 메인프레임이나 이런 대형 시스템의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을 맞추기 힘든 경우가 많죠. 왜냐하면 빠르게 도입해서 빠르게 구축을 해야 되는데 메인프레임이나 유닉스는 굉장히 무거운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변화에 대응하기 쉽지 않은, 시간적이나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그런 부분이 대응하기 쉽지 않게 됩니다. 자, 저희 레드햇이 오픈소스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100만 개 이상의 오픈소스 프로젝트들 중에서 굉장히 뭐 사람들에게 많이 사용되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모아서 upstream 프로젝트를 통합해 가지고 하나의 사용자들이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형태의 프로젝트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해서 서비스나 뭐 소프트웨어 vendor, 하드웨어 vendor와 인증 시스템, ecosystem을 구축을 해서 그런 시스템들을 가지고 고객한테 제공을 해서 고객이 보다 편안하게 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vendor와의 협력, 그리고 뭐 생명주기나 라이프 사이클이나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고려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자, 저희 Red Hat 소개인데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저희 Red Hat이 가지고 있는 제품은 뭐 비즈니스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리눅스 회사다라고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리눅스부터 가상화, 그 다음에 클라우드 솔루션, 미들웨어, 그 다음에 storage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스토리지 얘기하시면 하드웨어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software defined storage라고 하는 저희는 소프트웨어를 기반으로 하는 스토리지 제품만 가지고 있고 하드웨어는 저희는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저희 Red Hat Enterprise Linux 7 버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나온 지 이제 1년 반, 2년 정도 됐기 때문에 아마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어느 정도 사용을 해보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선 저희 Red Hat Enterprise Linux 줄여서 RHEL이라고 부르고 7 버전, 그래서 RHEL 7 이렇게 부르는데 이 RHEL 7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컨테이너 기술을 기본적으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렌드가 되고 있는, 개발자들이 굉장히 뭐 지금 hot trend로 꼽고 있는 컨테이너 기술에 대해서 뭐 기본적으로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운영체제 위에서 사용을 해볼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구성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와의 뭐 상호 호환성 증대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 요즘에 뭐 빅데이터다 해서 파일 시스템의 사이즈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대용량 파일 시스템을 지원하는 부분이라던가 성능, 뭐 설치, 뭐 그 다음에 관리 이런 부분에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고요. 오픈소스는 보안에 취약하다. 뭐 요즘에는 잘 안 듣는 소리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소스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안에 취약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우선은 소스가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에 취약하다라는 부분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소스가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그 소스를 볼 수 있고, 그래서 거기에다가 뭐 해커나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toolkit을 집어넣기가 굉장히 힘들다. 그래서 보안에 강력하다. 이렇게 오히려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 Red Hat Enterprise Linux는 뭐 인터넷에 많이 뭐 보안에 대한 버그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런 critical 보안 이슈에 대해서 95% 이상을 one day, 하루 안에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빠르게 보안에 대한 문제 해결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는 security group이 있기 때문에 그 security group 자체가 3일 이내에 모든 보안에 대한 버그를 해결하겠다, 보안 이슈를 해결하겠다라는 기본 정책을 가지고 이런 보안 시스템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Red Hat Enterprise Linux는 보안 인증도 EAL4 플러스라고 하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보안 인증을 가지고 있고요. 그만큼 보안에 강력하다라고 할 수 있죠.
자, 저희 Red Hat Enterprise Linux가 그러면 95%가 뭐 one day에 해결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one day에 해결이 됐느냐? 지금 화면을 보시면 5 버전, 6 버전, 7 버전 모두 다 평균 0.61 정도의 95% 이상의 이슈를 해결하는 그런 평균을 보이고 있고요. 그만큼 빠르게 보안 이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자, RHEL 7의 또 뭐 다른 부분이라고 하면 성능 향상을 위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는데 profile이라는 걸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DB 서비스라던가 웹 WAS 서비스라던가 이런 서비스들별로 profile을 제공해서 좀 더 성능을 최적화하는 튜닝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고요. 모니터링 솔루션, 그 다음에 튜닝 성능 조정 도구인 tuned라던가 tuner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서 좀 더 사용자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좋은 성능을 좀 더 빠르게 설정할 수 있도록 tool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공을 하다 보니까 당연하게 네트워크, CPU, 메모리, 뭐 OLTP 이런 환경에 대해서 성능이 기존의 6 버전보다 오히려 더 나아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윈도우즈 호환성 증대에 대해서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를 쓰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 Active Directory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Active Directory의 인증 서비스를 리눅스에서도 같이 활용할 수 없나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리눅스에서 LDAP이나 IAM 뭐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Active Directory에 연동할 수 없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RHEL 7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single sign-on 형태로 해서 쉽게 구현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컨테이너라고 하는 기술을 넣어서 개발자들이 운영에 focusing을 맞추는 게 아니라 개발 환경에 focusing을 맞춰서 좀 더 빠르게 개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술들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는 뭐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좋은 기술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했고요. 하지만 이제 성능 부분에서 기존의 bare metal 시스템보다 좀 성능이 작지 않냐 라는 얘기도 많이 했는데요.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전체적인 성능 자체가 bare metal 시스템에 비해서 크게 떨어지지 않는 그런 성능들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자, 데이터베이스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베이스는 굉장히 무거운 서비스니까 컨테이너 같은 가벼운 거에 올리면 성능이 떨어질 수 있을 거야. I/O라는 부분이 layer를 하나 더 거치게 되면 좀 더 성능이 떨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Sysbench의 결과를 보시면 실제로 bare metal 서비스하고 Docker, 컨테이너의 기술의 테스트 결과가 거의 비슷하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성능이 bare metal 서비스에 준할 만큼 그 성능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네트워크 부분, 컨테이너가 처음 나왔을 때 CPU나 메모리 이런 부분들은 크게 걱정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유독 걱정하는 분야가 I/O하고 네트워크 분야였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처음 나왔을 때는 bare metal 네트워크 퍼포먼스의 약 한 70% 정도만 가진다라고 발표가 될 정도로 굉장히 네트워크에 대한 성능 차이가 갭이 많았는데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제는 컨테이너에 대한 성능, 네트워크 성능 자체도 bare metal 시스템에 준할 만큼 비슷한 형태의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네트워크 성능도 이제 컨테이너가 bare metal과 거의 비슷한 수준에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컨테이너에 대한 성능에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컨테이너가 왜 좋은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U2L을 진행하면서 유닉스에서 가지고 오는 많은 어플리케이션들, 이런 게 리눅스로 넘어와야 되는데, 기존의 그 workload, 전통적인 traditional workload 형태의 서비스를 그대로 리눅스로 옮겨오게 되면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유닉스 시스템에서 올리던 서비스를 그대로 리눅스에서 올리는 형태밖에 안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workload, 클라우드 workload라고 하는 서비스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traditional workload를 클라우드 workload로 변화해야 되는 그런 형태의 서비스가 필요한 거고요. 그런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클라우드 workload로 변화하게 되면 뭐가 좋냐? 당연히 신속성, 서비스에 대한 신속성과 빠른 개발, 이런 그 트렌드에 맞출 수 있는, 시장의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속도적인 능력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그만큼 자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전력, 뭐 이런 TCO 절감, 이런 부분도 당연히 부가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클라우드 workload의 변화 중에 하나가 바로 컨테이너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 컨테이너는 다양한 환경에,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환경에 바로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기존의 RHEL 6에서 사용하던 컨테이너를 RHEL 7에다가 올리겠다. 커널 버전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동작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라이브러리가 달라질 수도 있고 system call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다 컨테이너는 packaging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컨테이너는 RHEL 6에서 올라가 있던 컨테이너를 RHEL 7에서도 바로 이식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혀 다른 뭐 변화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만큼 신속하게 서비스를 운영할 수도 있고, provisioning 자체도 가상화보다 훨씬 더 빠르게 provisioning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서비스가 좀 더 부하가 걸리게 되면 빠른 provisioning을 통해서 좀 더 다양한 컨테이너, 많은 컨테이너를 이용해서 서비스를 제어할 수도 있고요. 운영성이라던가 비용에 대한 부분도 훨씬 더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Red Hat Enterprise Linux 7 버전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traditional workload를 클라우드 workload로 변화하기 위해서 그 핵심이 되는 운영체제입니다. 그래서 유닉스에서 기존에 활용하던 서비스들을 리눅스로 migration 하면서 거기에서 서비스들을 원하는 형태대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기존에 뭐 physical 방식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가상화 방식, 그 다음에 클라우드 방식으로도 가실 수가 있죠. 그리고 뭐 말씀드렸던 컨테이너 방식으로 가실 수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형태의 변화로 가면서 좀 더 서비스에 맞는, workload에 맞는 형태의 아키텍처를 여러분이 구축할 수가 있다. 그만큼 flexible한 환경을 구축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U2L의 장점이고 그 중심이 되는 Red Hat Enterprise Linux 7 버전의 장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고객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마치겠습니다. 뭐 고객 사례는 여러 가지 준비를 할까 하다가 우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이트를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국거래소 KRX의 차세대 시스템 익스처 플러스라고 하는 그 프로젝트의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기존의 익스처라는 프로젝트를 이제 업그레이드하는 단계였고요. 당연히 U2L이라는 형태대로 유닉스에서 Red Hat Enterprise Linux로 변경이 되는 그런 형태의 migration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익스처 플러스 프로젝트로 변화가 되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뭐였냐? 바로 성능이라는 부분이었는데, 성능이 기존 그 전 세계 뭐 뉴욕 증권거래소든가 시카고 선물거래소라든가 이런 곳과 맞추기 위해서 그런 곳에 준하는 성능을 요구를 했고요. 그게 바로 70 microsec였습니다. 그럼 기존의 성능은 얼마였냐? 기존의 성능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익스처 프로젝트가 2만 microsec, 건당 처리량 자체가 처리 속도가 2만 microsec였는데 70 microsec까지 속도를 줄여달라라고 요구를 했고요. 실제로 프로젝트의 결과 70 microsec를 맞춰서 약 성능만 해도 285배 정도의 성능을 보이고 있고요. 그 성능이 빨라지는 만큼 당연히 처리량 또한 늘어납니다. 그래서 9000 TPS가 2만 TPS로 늘어나면서 처리량 자체도 2배 이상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닉스를 리눅스로 전환할 때 어떤 부분을 focusing 할 것이냐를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TCO에 대한 부분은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거고, 성능에 대한 초점, 안정성에 대한 초점에 따라서 아키텍처가 변화될 수 있지만 그런 부분들 초점에 따라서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다음은 정부통합전산센터 NCIS의 오픈소스 기반 소프트웨어인데요. 저희가 가상화나 클라우드 이런 부분들까지 저희가 다 제품들을 가지고 있고, 그런 제품들이 지금 현재 통합전산센터라고 하는 곳에 뭐 구축이 되어서 현재 뭐 NFV라던가 아니면 오픈스택, 뭐 가상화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구축이 돼서 각 기관들이 통합전산센터의 시스템을 클라우드 형태로 빌려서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구성이 다 되어 있고요. 이 기반 자체가 전부 다 유닉스에서 리눅스로 전환하는 부분, 웹이나 WAS도 전부 기존의 유닉스에서 사용하던 상용 WebOS에서 리눅스, JBoss나 아파치를 기반으로 한 제품들 이렇게 오픈소스로 다 전환을 해서 운영을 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사례고요. 뭐 최종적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유닉스 to 리눅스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기존의 서비스를 traditional workload에서 클라우드 workload로 가기 위해서 어떤 부분에 focusing을 맞춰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나중에 프로젝트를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